다음 그림에서 디이의 제곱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이 그림에서 여러분들이 외우고 있는 공식 하나 있죠. 디이의 제곱, 디이의 제곱 더하기 비씨의 제곱은 디씨의 제곱 더하기 비이의 제곱과 같다. 여러분들이 이걸 외우고 있습니다. 자, 다시 써보면 디이의 제곱 더하기 비씨의 제곱은 디씨의 제곱 더하기 비이의 제곱과 같다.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과 같다. 이건데요. 지금 여기 디이 제곱을 구하는 거니까 이거 제곱 비씨가 팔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팔의 제곱은 육십사고 디씨, 씨디 길이가 오니까요. 제곱하면 이십오. 그 다음 비이는 칠이라고 나와 있죠. 제곱하면 사십구가 되고 디이의 제곱 플러스 육십사는 이십오를 더하면 칠십사가 되네요. 이항에서 빼보면 우리가 구하는 디이의 제곱은 십 이렇게 구해집니다.